워렌 버핏이 말하는 부의 철학, 돈을 다스리는 사람들의 마인드. 그의 이름은 더 이상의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투자의 신, 오마하의 현인. 그리고 시대를 초월한 부자, 워렌 버핏. 그는 단순히 돈을 많이 번 사람이 아닙니다. 돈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가라는 가장 본질적인 질문에 평생을 걸쳐 답을 해온 사람입니다. 버핏은 빠르게 부자가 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천천히 그리고 단단하게 돈을 쌓아 올렸습니다. 그가 남긴 수많은 말 속에는 투자의 원칙뿐만 아니라 삶과 돈, 그리고 인간에 대한 깊은 통찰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워렌 버핏의 대표 명언과 철학을 중심으로 돈을 대하는 태도, 그리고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할지를 하나씩 풀어보려 합니다. 첫 번째, 부는 천천히 쌓이는 눈덩이다. 중요한 건 긴 언덕과 젖지 않은 눈이다. 버핏은 자신이 어떻게 부를 이루었는지를 설명할 때 눈덩이라는 표현을 자주 씁니다. 이 말은 단순한 은유가 아니라 복리의 위력을 가장 잘 설명하는 문장입니다. 눈덩이를 굴리는데 필요한 건 단 하나, 충분히 긴 언덕과 젖지 않은 눈, 즉 시간과 일관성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한 최고의 선택 중 하나는 어린 나이에 투자에 관심을 가진 것이다. 복리는 숫자의 마법이 아닙니다. 그건 시간이 만들어내는 기적이며 짧은 승부로는 절대 볼 수 없는 결과입니다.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조급한 성공은 불안정하고 서두른 부는 쉽게 무너집니다. 중요한 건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멈추지 않고 굴릴 수 있는 삶의 방향을 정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다른 사람이 탐욕스러울 때 두려워하고 다른 사람이 두려워할 때 탐욕스러워져라. 이 문장은 투자 세계에서 거의 격언처럼 인용됩니다. 하지만 버핏이 전하려는 진짜 메시지는 군중 심리에 흔들리지 말라는 조언입니다. 우리는 자주 모두가 하는 대로 따라갑니다. 사람들이 사니까 사고 사람들이 팔면 불안해서 판다. 하지만 버핏은 말합니다. 다수의 선택이 항상 옳은 건 아니다. 이천팔 년 금융위기, 모두가 주식을 팔 때 버핏은 거꾸로 움직였습니다. 그는 공포가 넘칠 때 기회가 숨겨져 있다고 보았습니다. 여기서 배워야 할 건 단순히 반대로 행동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감정에 지배당하지 않는 사고방식, 그리고 위기 속에서도 가치를 볼 줄 아는 눈이 필요하다는 말입니다. 결국 돈은 두려움 속에서 이성적으로 판단하는 사람에게 몰리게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내가 죽은 뒤에도 쓰이지 않을 돈을 벌기 위해 인생을 바치고 싶진 않다. 버핏은 세계에서 손꼽히는 부자지만 정작 그의 생활은 놀라울 정도로 검소합니다. 수십 년 동안 같은 집에 살고 단골로 다니는 식당도 패스트푸드점입니다. 그는 말합니다. 나는 돈을 모으는데 인생을 걸지 않았다. 나는 내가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해 돈을 다뤘다. 그에게 돈은 삶의 수단이지 목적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자신이 모은 부의 대부분을 기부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 말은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나는 왜 돈을 벌고 있는가? 그 돈으로 어떤 삶을 살고 싶은가? 돈을 많이 버는 것보다 돈에 휘둘리지 않는 삶을 설계하는 것이 진짜 부자의 모습임을 버핏은 보여줍니다. 네 번째, 명성은 이십 년 걸려 쌓이지만 오 분 만에 무너질 수 있다. 그걸 안다면 행동이 달라질 것이다. 버핏은 투자뿐 아니라 평판과 신뢰를 인생의 중요한 자산으로 여깁니다. 그는 말합니다. 작은 이익을 위해 원칙을 깨는 사람은 결국 큰 손실을 보게 된다. 돈은 다시 벌 수 있지만 신뢰는 한번 무너지면 회복하기 어렵습니다. 버핏이 오랫동안 많은 투자자들에게 존경받는 이유는 수익률 때문이 아닙니다. 그가 가진 윤리, 그리고 일관된 원칙 때문입니다. 우리 역시 선택의 순간마다 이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이건 내 명함에 남겨도 괜찮은 선택인가? 부자는 돈으로 보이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그를 어떻게 기억하느냐로 증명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좋은 회사를 좋은 가격에 사는 것보다 훌륭한 회사를 적당한 가격에 사는 게 낫다. 이 말은 단순한 투자 전략을 넘어 선택의 본질을 꿰뚫는 조언입니다. 버핏은 늘 가치 중심의 선택을 했습니다. 단기적으로 저렴한 것을 고르는 게 아니라 장기적으로 나를 성장시킬 수 있는 대상을 선택했습니다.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회사, 좋은 사람, 좋은 기회는 때로는 비싸 보일지 몰라도 지속 가능성이 다릅니다. 중요한 건 가격이 아니라 가치, 그리고 그 가치가 내 삶과 잘 맞는가입니다. 여섯 번째, 가장 좋은 투자처는 자기 자신이다. 버핏은 매일 대부분의 시간을 독서와 생각에 씁니다. 그는 매일 오백 페이지를 읽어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단순한 조언이 아닙니다. 그가 실제로 평생 실천해온 삶의 방식입니다.
그는 말합니다. 당신의 지식은 복리로 성장한다. 우리는 종종 더 많은 정보, 더 많은 기회를 원하지만 진짜 부자는 자기 자신을 키우는 데 투자합니다. 새로운 기술, 독서, 건강한 생활습관. 이 모든 게 결국엔 가장 안정적이고 수익률 높은 자산이 됩니다. 당신의 내면이 성장하지 않는다면 외부의 기회도 금세 사라질 것입니다. 일곱 번째, 돈은 성격을 바꾸지 않는다. 그 사람의 본 모습을 드러낼 뿐이다. 버핏은 이렇게 말합니다. 돈은 사람을 바꾸지 않는다. 그저 이미 있던 것을 더 크게 드러낼 뿐이다. 부자가 되고 나서 이기적으로 변한 사람은 사실 원래 그랬던 것입니다. 돈은 확대경이고 증폭기입니다. 그래서 그는 말합니다. 돈을 다루기 전에 자기 자신을 다스릴 줄 알아야 한다. 돈은 수단일 뿐입니다. 문제는 그것을 다루는 사람의 기본기와 철학입니다. 당신이 돈을 어떻게 벌고 어떻게 쓰느냐는 결국 당신이 누구인지를 드러냅니다. 여덟 번째, 단기적인 소음에 흔들리지 말고 장기적인 흐름을 보라. 주식시장뿐 아니라 우리 삶 역시 수많은 정보와 자극 속에 놓여 있습니다. 버핏은 말합니다. 시장 뉴스는 소음일 뿐이다. 나는 십 년 뒤에도 존재할 회사를 산다. 우리는 너무 자주 오늘의 감정, 오늘의 불안에 반응합니다. 그러다 진짜 중요한 걸 놓치곤 하죠. 이 말은 단지 투자의 원칙이 아닙니다. 삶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당장의 위기보다 장기적으로 내 삶을 어디로 이끌 것인가, 그 방향에 집중하는 사람만이 진짜 의미 있는 성공을 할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내가 가진 최고의 자산은 시간이다. 버핏은 하루 중 가장 소중한 시간을 생각하고 배우는 데 씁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내 하루를 설계한다. 남이 설계하게 두지 않는다. 많은 사람들이 돈을 위해 시간을 바칩니다. 하지만 진짜 부자들은 시간을 자신에게 가장 가치 있는 방향으로 쓰는 법을 압니다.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는 곧 인생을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말해줍니다. 열 번째, 삶의 목표는 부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사는 것이다.
이 말은 워렌 버핏 철학의 결론이자 우리가 기억해야 할 마지막 메시지입니다. 그는 말합니다. 나는 지금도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한다. 그게 진짜 부자다. 돈이 많다고 해서 자유로운 게 아닙니다. 진짜 부자란 하고 싶은 일을 원하는 방식으로 원하는 사람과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당신은 지금 누구의 기준으로 살고 있나요? 진짜 원하는 삶이 무엇인지 알고 있나요? 그 질문에 답할 수 있다면 당신은 이미 부자의 길 위에 서 있는 것입니다. 워렌 버핏의 말은 단순한 돈의 기술이 아닙니다. 그건 돈을 넘은 삶의 철학입니다. 복리의 힘, 감정의 절제, 신뢰의 가치, 자기 성장, 시간의 주도권. 이 모든 것을 그는 조용히, 그러나 확실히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그의 말을 통해 당신도 이런 질문을 던졌기를 바랍니다. 나는 지금 돈을 다스리고 있는가? 아니면 끌려가고 있는가? 지금의 선택은 십 년 뒤에도 가치 있을까? 나는 어떤 방식으로 살고 싶은가? 이 영상이 당신의 하루에 그리고 인생에 작은 방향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